선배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천대학교 비서사무행정과 졸업생 16학번 김지수입니다.
현재 선배님이 하고 계시는 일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현재 삼성전자서비스 소속 강서센터 자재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엔지니어 지원과 고객 지원입니다. 엔지니어가 수리하는 데 필요한 자재들을 챙기고 간단 부품이나 소모품을 구매하러 오시는 고객님들께 모델명을 받아 부품을 찾아드리는 등의 센터 지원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선배님께서는 취업을 하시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을까요?
일단 비서과를 나왔으니 비서 자격증 정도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비서 자격증을 취득하였으며 그 외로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을 취득하였고요. 재학 시 저는 서비스직 취직에 관한 생각이 확고했기 때문에 면접 도우미 활동과 반 부대표 등을 도맡아 하며 사람들과의 유대와 사교성을 기를 수 있는 활동들을 주로 해왔습니다.
학과 커리큘럼 중에서 선배님께 가장 도움이 됐던 수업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보고 및 응대 서비스 실무와 문서 작성과 관리와 같은 현장 중심 교과들이 역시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비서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다른 직무로 취업하더라도 직장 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배웠던 것 토대로 회사에서도 효율적으로 업무에 임할 수 있다는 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배님께서 생각하시는 부천대학교 비서사무행정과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서서도 이야기했듯 현장 중심 교과들이 알차게 짜여 있는 커리큘럼과 많은 특강들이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한 분야에 편향되어 있는 특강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분들께 들을 수 있었던 특강이라 더 넓고 깊게 생각하고 시야를 확장할 수 있게 해주는 특강들이 저희 부천대학교 비서사무행정과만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이나 대학 생활을 하면서 추천하고 싶은 일은 있으실까요?
재학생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각종 대외활동이나 멘토 멘티 학습 동아리, 각종 자격증 취득 지원 프로그램 등 저희 학교는 자기 개발과 공부할 수 있는 환경 조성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대학 생활이 어떻게 보면 사회인 신분이 아닌 학생이신 신분으로 공부할 수 있는 마지막 울타리인데 모두 후회 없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을 다 누리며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학하셨을 때 선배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당시엔 나름 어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저 20살인 게 신나고 낙천적인 신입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의 제 모습도 완벽한 어른은 아니지만 많은 것을 배우고 계획하고 책임지며 사회의 보호를 받던 학생이 사회의 한 건강한 구성원이 되어가고 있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비서사무행정과에 재학 중인 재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린다면요?
현재 각자 취업 걱정이라든지 성적 부담과 학교 친구들과의 문제 등등 학생일 때만 경험할 수 있는 일들과 불안감으로 오는 걱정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너무 걱정하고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들지 말고 지금 이 정말 돌아오지 않는 빛나는 시기이니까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으로 정말 선배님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꼭 한마디만 하신다면요?
모두에게 기회는 꼭 한 번씩 오지만 모두가 그 기회를 잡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는 항상 긍정적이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